부산 플랫폼 노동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대리운전 노조 경남지부의 안경민 사무국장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아주 뭐 잘 지냈습니다.
<laughs> 지난번에 우리 엠비케이 파트너스라고 하는 사모펀드가 카카오 모빌리티를 이제 매각한다라고 해서 발칵 뒤집어졌을 때 한번 모셨는데 오늘 이제 두 번째로 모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때 방송 나간 거 한번 보셨습니까?
아, 반응이 아, 아주 좋았습니다. 주변에서 뭐 전화도 일부 좀 받고, 어, 예, 호응이 아주 좋았습니다.
어, 예, 예, 잘 됐네요.
예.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 엊그제죠. 이제 팔월 십칠일 어, 대리운전 노조가 카카오 모빌리티 사옥 앞에서 천막 농성에 들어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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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앞전 방송을 보셨겠지만 저희가 칠월 이십오일 날 그 카카오가 그 엠비케이 사모펀드에 이제 매각을 발표함으로써 그 집회를 했지 않습니까?
음,
그 집회 다음 날, 예, 아, 매각을 유보, 유보하겠다는 발표를 했었는데 그 말 그대로 유보지 철회는, 철회는 아니지 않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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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저희는 바로 뭐 회의를 통해서 철회할 때까지 다시 한번 투쟁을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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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이번에 팔월 십칠일 날 이번은 이제 카카오가 있는 판교에서 천막농성으로 시작을 해서 어, 그 매각 철회를 할 때까지 집중적으로 투쟁하기로 해서 뭐 아무튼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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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큰 틀은 이제 그 지금 근 일 년간 하고 있는 카카오와의 단체 교섭, 교섭이, 교섭 상황이 십사 차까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답보 상태입니다.
음, 음, 음,
그 별다른 진전이 없고 하니까 성실 교섭을 예, 촉구하는 의미와 더불어 예, 매각 철회를 요구를 한 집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촉구한다는 의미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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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이제 천막 농성을 했는데 매각 철회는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그 매각 철회는 뭐 앞전에도 저희가 음. 매각 철회를 요구하고 칠월 이십오일 날 집회를 함과 동시에 다음 날 매각 유보를 발표했고, 요번 또 그 팔월 이십오일 그 집회를 시작과 동시에 다음 날 바로 매각 철회를 발표를 했습니다.
어, 그럼 이제 카카오 모빌리티가 매각 철회를 공식 발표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농성을 이어가기로 했잖아요.
네. 네.
어떤 요구가 좀 남아 있습니까?
철회 발표는 했지만 실질적으로 저희 노동조합에서 요구했던, 음, 사회적 책임 이행, 그 다음에 뭐 성실교섭, 그 다음에 그 프로 서비스 폐기 이런 현안들에 대해서는 아직 합의점을 본 게 없기 때문에 천막 농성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로 서비스를 유료화한 것을 폐지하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아예 접근이 안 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최근에 십삼 차, 십삼 차, 십사 차 교섭까지 저희가 천막 농성 진행 중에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약간 고무적인 의견은 나왔는데 아직 명확하게 뭐 폐지를 하겠다 이런 입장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리기사에게 수수료 이십 퍼센트를 받고 있잖아요.
네, 네.
수수료 인하도 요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수수료도 저희가 처음에 카카오가 출범할 때 밝혔던 그 수준까지 저희는 음. 저희 노동조합에서는 이제 수수료 인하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뭐 아직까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카카오에서 명확한 입장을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성실교섭 요구도 있는데 언제부터 지금 교섭해가지고 그 교섭의 진척 정도 이런 게 좀 소개해 주시죠.
실질적으로 열네 차례라고 하지만은 최근에 천막 농성과 더불어 조금 진척된 면이 있는데 아직 확실하게 매각 철회 발표 이거 이외에는 확실한 성과가 나오고 있지는 않죠. 지금 근 일 년 정도 되었습니다. 음. 올 초부터 이십이 년 초부터 교섭을 했는데 그 현재까지는 교섭 답, 답, 교섭 상태가 답보 상태입니다. 예, 진척이 없고 서로의 그 주장만 음. 내세울 뿐인 상태입니다.
음, 예. 그래, 못한 말씀 있으면 좀 들어볼까요?
최근에 카카오 매각설과 동시에 이 노동조합이 그 천막 농성을 이어가고 있고 철회 발표는 했지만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그 플랫폼 기업으로서 노동조합과 많은 시민들이 요구했던 사, 사회적 책임을 회피하려는 그런 몰지각한 행동보다는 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국민의 플랫폼 기업으로서 어, 시민들의 편의 증진과 많은 플랫폼 노동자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서 정말 힘써주는 그런 대표적인 기업으로 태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카카오 모빌리티 그리고 카카오가 새겨드려야 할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안경민 국장님 모시고 지금 천막 농성하는 상황 그리고 이제 요구 이런 것들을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